연말 결산 차원에서 올해 미술시장 과열에 대해서 시사저널 올해 마지막 호, 그러니까 이번 주 호에 제가 칼럼을 썼고 그 칼럼을 요약한 영상이고요. 많은 시사주간지들이 한 해 마지막 호에 올해의 인물을 보통 선정하거든요. 근데 시사저널의 경우는 올해의 인물로 MZ세대를 선정했더라고요. 근데 제 칼럼에서도 MZ세대가 거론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사저널에 제 원고를 보내고 담당 기자랑 나눈 카톡 좀 보십시오. 새벽에 간신히 보는 데에서 보듯 이번 칼럼은 제 예상을 뒤집고 고전했습니다. 미술시장 과열을 다루면서 제가 왜 이렇게 고전했냐면 이 주제로부터 저는 오늘날 미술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관해서 글을 썼거든요. 올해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12월 26일까지 서울아트쇼라는 아트페어가 열렸고, 지방도시에서도 아트부산, 대구 아트페어 등이 엑스포급 공간을 대관해서 아트페어가 열렸죠. 그래서 아트부산 같은 경우 올해 350억 수익을 올려서 아트부산 역대 최대 수익을 올렸다 그러고, 대구 아트페어도 전년 대비 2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 그래요. 그리고 문래 아트페어처럼 동네 이름을 딴 소규모 아트페어까지 아트페어 자체가 전국에서 무수히 많이 열린 한 해가 됐습니다. 예술경영지원센터, 그러니까 예경의 조사에 따르면 2021년도 한 해 신설된 아트페어의 수가 19개나 된대요. 옆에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예경에서 집계한 수가 19개라는 뜻이고, 집계되지 않은 신생 아트페어는 솔직히 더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서울아트쇼랑 같은 기간에 아트페어가 성수동 디팩토리에서 빈칸 아트페어라는 이름으로 열렸는데 얘네는 예경의 집계에 없거든요. 미술계 호황에 대한 그 세세한 사정까지는 모른다 하더라도 미술품 투자하고 재테크를 결합한 아트테크라는 신조어가 유통되고 있다라는 사실이나, 유명한 연예인들이 고가의 미술품을 구입했다는 예능 방송이나, 아니면 MZ세대가 새로운 미술품 투자자로 떠올랐다는 뉴스들은 무수히 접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키아프는 2021년도 올해 20주기를 맞이했는데 올해 그 기록갱신을 여러 개 했습니다. 아트페어 같은 경우 보통 공식 행사 바로 하루 전날 VIP 오프닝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올해 키아프의 경우는 VIP 오프닝 하루 전날 VVI 오프닝을 열었죠. 그래서 VVI 오프닝 그 티켓이 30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일반에게 판매가 됐던 100장이 바로 완판됐다라고 하죠. 더 중요한 거는 올해 키아프가 전체 수익이 650억 원인데 이게 역대 키아프 수익 가운데 최고 수익이래요. 근데 이 역대 수익, 최고 수익 650억 원의 절반이 넘는 350억 원 판매가 VVIP 오프닝 때 성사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과열 양상이 수치로 바로 확인이 되는 거죠. 코로나에 대해서도 좀 살펴볼까요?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키아프나 뭐 서울아트쇼 같은 아트페어가 열질 못했어요. 왜냐하면 거리두기 2.5단계 때문에. 올해 코로나가 잠잠해졌습니까? 전혀 잠잠해지지 않았죠. 근데 이렇게 막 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코로나에 대해서 작년에 미술계에서 너무나 과잉 대응했다고 생각을 해요. 올해 미술시장 과열에 대해서 많은 매체들이 거의 예외 없이 호의적인 해석의 보도를 내놨습니다. 근데 엉뚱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올해 미술시장 호황에 대해서 미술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됐고, 그거에 대한 답변으로 한국 사회 고유의 쏠림 문화가 만든 현상이 아닐까라는 답에 이르게 됐어요. 올해 미술시장 호황에 제가 접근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방식은 상반된 감정인데, 하나는 전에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미술 현상에 대해서 느끼는 격세지감이 있고, 또 하나는 전에 경험해 본 적이 있는 좀 불길한 기시감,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전에 경험해 보지 못한 경험이 뭐가 있냐면 새로운 미술 플랫폼이 떠올랐죠. 그래서 이 새로운 미술 플랫폼을 통해서 분할 투자로 작품을 삽니다. 그래서 한 예로 서화가 뱅크시의 작품 잭 앤 질이 35점 한정 판매가 됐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 국내에서 한 점을 480명한테 나눠서 팔았습니다. 이게 이틀 만에 1억 2,500만 원에 판매가 됐다고 기사가 나왔는데, 이 분할 투자라는 것은 작품의 실물을 소장자가 갖는 게 아니고 작품의 지분 일부를 갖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미술품을 예술의 영역이 아니라 경제 영역에서 바라보는 거고, 미술품을 선명한 투자 대상으로 간주하게 하는 거죠. 이번에 낙찰된 뱅크시의 작품을 소개하는 그 회사의 그 소개글을 봤어요. 봤더니 뱅크시 특유의 사회 비판적 메시지가 잘 드러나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작품에 대해서 소개했더라고요. 상품을 판촉할 때 기계적으로 갖다 붙인 수사법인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걸 보게 되면 되게 험한 비평으로 느끼죠. 하지만 경매 공모한 사람들한테는 이런 미묘한 감이 아마 없으셨을 거예요. 또 하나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현상은 뭐냐면, 이게 지금 과연 이게 호황일까? 전 그렇게 생각은 안 들거든요. 왜냐면 올해 2021년도 11월까지 집계된 경매 낙찰가 상위 12 작가 명단이라고 해요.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죄다 같은 사람들입니다. 김환기, 이우환, 야요이 쿠사마, 여기 샤갈도 있는데 거의 다 똑같은 사람들이 다 점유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단색화가 뒤늦게 부흥한 시절이 있었고 지금도 그래요. 단색화의 부흥이 미술시장을 함께 성장할 거란 기대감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됐죠. 단색화 계열만 편중된 성장을 했죠. 그 미술품 분할 투자를 유도하는 업체들이 내놓는 라인업도 바스키아, 키스 해링, 쿠사마 야요이처럼 글로벌 네임드 작가들입니다. 그러니까 미술에 대해서 평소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어디선가 한번 들어봤을 법한 작가들을 라인업으로 뽑았다고요. 이게 작가 양극화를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올해 미술시장 호황의 가장 큰 문제점은 구입자가 자신의 안목이나 의지에 상관없이 외부에서 정해놓은 안전한 가이드라인을 따라가지고 작품을 산다는 거. 또 그것은 예전하고 또 다른 현상이기도 해요. 미술이 예술의 언어가 아니라 시장 경제의 언어에 따라서 유통되고 있거든요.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또 세 번째 현상은 뭐냐면, 예전에 미술의 중요성은 비엔날레나 주요 미술관인들이 내놓는 기획 전시를 통해서 판단이 됐습니다. 그게 거의 절대 척도였어요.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지 정확하게 확정하기는 어려운데 대략 2010년도 전후에 미술계의 주요한 역학구도에 미술시장이 진짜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 작품에 대한 완성도에 대한 평가를 자랑하기보다도 자기가 이번에 아트페어에 참가를 했다, 내지는 내 작품이 다 완판됐다라는 게 작가들 사이에서 대단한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작품 판매가 되는 게 물론 부끄러운 일은 아니지만 예전에 비해서 투자에 최적화된 미술이 우대받는 분위기가 조성이 됐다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앞서 인용했던 그 빈칸 아트페어라는 아트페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이 빈칸 아트페어에 직접 가봤습니다. 가서 제가 느낀 바는 뭐냐면, 빈칸 아트페어는 젊은 작가들의 실험적인 전시의 기획전에 훨씬 더 가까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트페어라는 용어를 굳이 결합시킨 이유는 아트페어라는 용어를 붙였을 때 소구력이 더 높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투자에 최적화된 미술에 집중하고 있는 지금 사회 현상이 반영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전에 경험한 듯한 불편한 기시감은 뭐가 있냐면, 한 시절 미대생의 작품도 없어가지고 못 팔던 시절이 우리나라에 있었습니다. 안 믿겨지겠지만 2005년도, 2006년도, 2007년도 3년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다음 해인 2008년도에는 문체부하고 조선일보하고 합작을 해서 대학생을 포함한 청년 미술가의 작품 판매 플랫폼 격인 아시아풀을 처음으로 신설했죠. 이 아시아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2008년도에 미술시장이 완전 무너져 내렸죠. 그래서 개미 투자자들 다 빠져나왔죠. 그러니까 항간에서 미술 붐을 유도하는 촉매로 유명인들의 미술 사랑, 미술 투자를 갖다 예를 들어요. 그래서 아이돌 그룹 빅뱅의 태양이 데이비드 호크니라든지 이우환의 작품을 소장했다라는 내용이 예능 방송에 나온 걸 저도 봤거든요. 그리고 메가스터디 수학 1타 강사 현우진이 올해 10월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 골드 스카이 네츠를 36억 5천만 원에 낙찰받아서 쿠사마 야요이의 국내 경매 최고 낙찰을 받았다라는 소식을 들려줬었죠. 근데 이 낙찰 기록은 물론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뒤집어졌지만, 이렇게 유명인들의 미술 사랑이 일반인들의 미술 사랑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거다라고들 호의적으로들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쉽게. 과연 그럴까? 제가 기사 하나 인용해 볼게요. 프랑스의 미술시장 조사업체 아트프라이스가 발표한 2020년 미술품 경매시장 점유율은 전 세계적으로 중국 39%, 미국 27%, 그리고 나머지 영국, 프랑스, 독일이 다 합쳐서 전체 미술시장 가운데 89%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미술시장만 똑 떼어놓고 봤을 때는 중국이 67%, 홍콩이 26%, 일본이 2%, 한국이 1%입니다. 한국은 시장 규모가 5천억 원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미술시장의 기반 자체가 약하거든요. 결론적으로 올해 미술 호황에 대한 재판단은, 특히 미술품 투자에 대한 재판단은 뭐냐면, 미술에 매료가 돼서 작품을 구입하기 시작해야지 자신의 의지나 취향하고 무관하게 그 당시의 정신적 유행을 따라가지고 어떤 미술 붐이 일어났다 하면 그건 신드롬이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중장기적인 유행으로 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문화적 자산이나 구입자 개인의 성장에도 아무런 기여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무엇이 됐건 간에 스스로 빠져드는 충분한 시간이 전제되지 않으면 신드롬에 그칠 수밖에 없어요. 금방 잊혀질 수밖에 없다라고요.